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긴 빗겨치기인데요. 옆돌리기나 앞돌리기가 처리가 곤란한 경우에 사용되는 공인데요. 제가 오늘 드리는 말씀은 이게 정답입니다 라는 뜻이 아닙니다. 저는 이와 같은 방법으로 처리를 했을 때 득점에 조금 더 용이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와 같은 방식으로 반복 연습해 보세요 라는 취지의 뜻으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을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적구는 빨간 공인데 제일 센터예요. 수구가 장축에서 3포인트하고 2포인트 사이 정도. 요거는 단축에서 코너 1포인트 약간 안으로 들어갔죠. 그리고 장축에서는 1포인트, 2포인트 사이. 자, 이렇게 놓겠습니다. 이쪽 코너로만 들어오면 이제 득점 확률이 아주 높아지잖아요. 한번 쳐보세요. 자, 아주 곱게 잘 진행이 되었는데 아깝습니다. 장축의 하나, 둘 사이에서 원포인트까지 치는 범위에서, 자, 이 각도 잘 기억해 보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밖에 없습니다. 빗겨치기 치는 범위가 이 각도부터 여기까지밖에 없다는 거예요. 실제로 선택하는 경우가 나머지도 다 그래요. 나머지도. 그런데 이게 다양하게 느껴지는 거는 일적구와 원쿠션의 거리, 그것 때문에 엄청 공이 다양하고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빗겨치기를 선택하는, 이렇게 세우는 것에서는 없습니다. 이 각도에서부터 이 각도, 다시 말해서 단순하다는 거죠.
음,
득점이 안 됐을 때 무엇 때문에 득점이 안 됐는지를 빨리 찾을 수 있죠. 내가 원쿠션까지 못 버렸는지, 회전이 많았는지.
음.
내가 한번 쳐볼게. 일단 중주고 여기까지 정확하게 친다는 게 쉽지 않아요. 이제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저는 근데 일단 이게 코너각인지 그거부터 잘 모르겠는데 이해가 잘 안
네. 내가
여기서 어떻게 이걸 코너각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여기서 아까 이게 저 원포인트를 칠 때
얘가 맞아가는 각이,
여기서 이가
예, 여기서 맞아가지만은 내 공은 출발이 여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 중간 정도를 봐준다니까요. 조금 거리감까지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거는 사람마다 다 달라요. 조금씩 조금씩. 일단은 한번 쳐보세요. 상단으로 들어가고 빈 쿠션 날아오듯이 자, 더 안쪽이 맞았죠. 여기를 맞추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생각보다. 그래서 제가 두 번째가 더 쉽습니다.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저기를 맞추려고 하지 말고 회전으로 조절하면 돼요. 이제 거의 대부분 저기까지 치려고 할 때 이 각도에 있어도 이게 얇은 두께가 만만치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정도로 있으면은 이제 세워치기가 기준각은 정중앙으로 봤을 때 이 정도다 라고 생각을 해 놓으시고, 모든 기울기가 거의 비슷하니까 그러면은 조금 더 두텁게 맞춰서 연습 방법이에요. 이거는 여기 보내세요 하면은 아주 편합니다. 이제 아주 편하죠. 자, 그러면은 포인트가 절반까지는 아니고 약 이 정도 왔잖아요. 그럼 그 기울기 각도가 조금 더 달라질 거 아니에요. 정중앙으로 이렇게 했을 때 이런 각도로 갔었으니까 지금 여기서 오면은 이 각도로 가겠죠. 지금 12시 한번 더 쳐보세요. 조금 더 끌어치는 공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상단을 주라는 거예요. 약 이 정도입니다. 조금 안으로 들어왔죠? 지금 거의 이제 이 형태로 각을 잡기 시작하면은 엄청 유리해져요. 이게 원쿠션을 보낼 때 여기를 보낼 수도 있고 여기를 보낼 수도 있어요. 근데 오는 과정이 중요해. 밀려서 오는지 스트레이트 날아가는지 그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죠. 자, 조금 전에 각도가 여기서 왔는데 지금 같은 각도가 아니었죠. 조금 전에는 이렇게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밀림값이 좀 더 생겨나니까 여기서 앞으로 더 수그러 드릴 거고, 오다가 약간 밀려 같은 곳에 떨어진다 하더라도 그렇게 계산을 잡으시면은 0점 잡는데 엄청 유리해져요. 근데 그 기준을 이렇게 잡아보는 게 제일 편하다는 거죠. 이런 형태로. 자, 이제 이런 식이면 방금 같은 느낌은 엄청 쉬워집니다. 이렇게 있어도 이제 마이너스로 잡고 들어가면 되죠. 마이너스까지는 아니어도 이렇게 있으면은 밀림값이잖아요. 그러면은 출발을 이런 정도 보면 돼요. 지금 이번에는 득점이 됐는데 지금은 내가 완전히 원하는 곳으로 들어갔거든요. 요 형태를 잡아서 치는 게 이 기준에서 치기 시작하면은 웬만하면은 다 그게 잡혀요. 웬만하면은. 조금 전에 말했듯이 이게 최대각이거든요. 이건 안 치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별 각도가 없습니다. 이게 내가 보내고 갈 수 있는 각도가. 이 빗겨치기, 세워치기는 다 그래요. 지금 이런 공도 얼마든지 그렇게 칠 수 있잖아요. 이걸 얇게 쳐서 저기서 또 내려오는 것보다는 조금 두터워갖고 이런 각도를 만들어야지 여기서 확률이 훨씬 높죠. 또 얘가 이렇게 위에 올라가고 굳이 선택을 해야 된다고 하면은 그때도 훨씬 쉬워요. 이게 얇게 가는 것보다는.
지금도 조금 두텁게 해서 방금 같은 경우에는 정말 써먹기 좋죠. 내가 선으로 치는 게 아니고 가다가 스스로 수구가 밀려가는 느낌이 나게끔. 그러니까 조금 팔로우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아, 좋습니다. 좋아. 이게 팔로우가 조금 들어가야지 득점은 안 됐지만 훨씬 확률이 좋죠.
이것도 얹어놓는다는
예, 그거예요. 방금 그 회전에서 약간만 조금 위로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조금만 더. 앞공은 절대 얇게 지지 마세요. 이것도 얇습니다. 이것도. 지금 아주 잘 치셨는데
아,
약간 위험수가 있을 수 있어요. 아, 정말 너무 잘 쳤어요. 지금 같은 경우. 지금 너무 잘 쳤는데 한 번 더 쳐보시죠. 아, 내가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니, 생각보다 넉넉하다니. 지금 잘 맞췄어요. 원래 이보다 조금 더 얇게 치시잖아.
그렇네. 네, 네, 그렇죠. 이게 좀 두껍다고 지금 생각한 거잖아요.
실제 그렇죠. 근데 지금 이게 맞다는 걸 제가 말을 하는 거예요. 이런 공도 엄청 유리합니다. 뭐 지금 이런 정도 공 있잖아요. 이런 공도 얇게 치려고 하지 마시고 자주 해보면 그 느낌이 와요.
아, 그렇죠.
이 정도 언저리를 볼 것 같아요. 이 언저리를. 그런데 여기서부터 이 각을 만드는 게 아니고 내 공을 무겁게 묵직하게 앞으로 쏟아지는 거죠. 계속 밋밋한 그 각도로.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약간은 마이너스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느낌 마이너스만. 자, 여기서부터 천천히 앞으로 밀려 내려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탕 해줘야지 공이 활발하게 앞으로 가는 힘이 남아있는데, 이건 많이 맞춰서 밀어가 아니고 탕 앞으로 내가 갈 수 있는 전진의 힘이 조금 살아남아 있어야 돼. 그러니까 관성이죠, 그냥. 근데 내가 그렇죠.
그러니까 회전으로 치는 게 아니고 지금 그죠.
선으로 밀어 넣어버리려고 하면은 일단 원쿠션까지 가는데 조금 부담스럽죠.
자연스러운 밀림으로 들어가.
예, 그렇죠. 그러니까 원쿠션까지는 시원하게 통 쳐놓고 저기서부터 이 앞으로 자연스럽게 밀려 나오게끔. 자, 요거를 실제로 다른 공 치기가 애매한 그런 각도로 만들어 보시고, 이런 정도면 정말 선택이 아주 좋습니다. 자, 저쪽을 먼저 한번 가보세요. 원포인트 조금 더 가깝게. 거기다가 보내놓고 거기서부터는 알아서 오게. 내가 선으로 어떤 회전으로 막 보내려고 하지 마시고.
그렇죠. 이렇게 나가야 된다니까. 시원하게. 나이스.
오늘은 일적구와 원쿠션의 거리가 조금 멀리 떨어져 있었을 때의 빗겨치기를 이용한 긴 세워치기를 같이 공부해 봤는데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해오셨던 거하고 당점이 다르고 두께가 다르기 때문에 처음에는 조금 생소할 수 있으나 여러 번의 반복 연습으로 조금 더 용이한 득점을 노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많은 반복 통해서 여러분들도 좋은 결과를 얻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